야, 이 여행 갈 때 이제 luggage bag이 있잖아요. 그렇죠? 예, 여기다 이제 이렇게 물품을 쫙 정렬을 합니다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술 좋아하니까 이제 술병도 이렇게 있는데, 그래 막 패대기 치면 이게 깨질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이게 깨지지 않도록 여기 뭐 스펀지나 뭐 옷으로 말아가지고 요 안에 공간을 채우겠죠. 그치? 요거 이제 술병이 깨지지 않게. 그런데 이제 이런 걸 지방이라고 보면 되고, 이런 걸 장기로 보면 됩니다. 장기. 그러니까 복부 안에는 이렇게 그 luggage bag처럼, 여행용 가방처럼 장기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질서 있게 있어요. 예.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배가 나왔어요. 배가 이렇게 해서 배가 이렇게 나왔어. 예. 그렇게 되면 그 luggage bag이 이렇게 앞쪽으로 밀렸다는 거 아니에요? 이게 튀어나온 거지, 가방이 이렇게. 예. 튀어나왔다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지방도 많아지고 스펀지도 많이 넣고 공간을 채워야 되니까. 그런데 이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관이 있어요. 관. 이 관이 이렇게 두꺼운데 이렇게 가늘어지는 거지, 이렇게. 예. 그러면 이쪽으로 뭔가가 가야 되는데 트래픽이 걸려요. 그렇죠? 잘 이렇게 뚫고 나가지를 못합니다. 그러니까 배가 나오는 것은 장기가 말이에요. 장기들 간의 그 소통에 부재가 생겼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배가 튀어나와서 보기 흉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예. 이게 지금 관이 늘어졌습니다. 우리가 이게 혈관이 있는데 혈관 안에 콜레스테롤이 있어가지고 뭐 이리로 지나가는데 맥히면 죽어요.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 안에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이 혈관을 밖에서 누르는 거예요. 밖에서. 예, 이렇게 눌러버리는 거예요. 내용물이 아무리 깨끗하면 뭐합니까? 여기는 콜레스테롤이 없어요. 그렇지만 밖에서 누를 수 있죠. 지방이 누를 수 있고 다른 장기가 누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뇌로 가는 게 만약에 막혔다 그러면 뇌출혈, 뇌경색이에요. 뇌출혈. 뭐 뇌출혈이라든가 뇌경색이라고 얘기합니다. 이 정도로 위험한 건데 인지하지 못하죠. 뱃살이 나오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 복근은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알지만 이렇게 이게 여기는 이제 트렁크가 있어요. 그렇죠? 예, 케이지가 갈비뼈가 있어. 예, 그 다음에 이 골반이 있는데 이 안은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척추, 허리뼈 하나면 여기가 다 공간, 빈 공간입니다. 그러니까 이 상체하고 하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여기가 공간이에요. 이만큼이 없잖아 지금. 여기는 케이지가 있고 골반이 있지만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. 그렇죠? 예. 복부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복근이 뼈를 대신하는 겁니다. 뼈를 대신해야지만 내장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그 질서 정연한 그 공간에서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